민주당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부동산 소유를 두고서 반격에 나선 모습입니다. 장 대표가 아파트 네 채를 보유했다는 사실을 부각하고 있는데 장 대표는 다 합쳐도 팔억 오천만 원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신영빈 기자입니다.
민주당이 정부 여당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해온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상대로 역공에 나섰습니다. 장 대표가 전국에 아파트 네 채를 보유한 사실을 지적하며 부동산 싹쓸이 특위위원장이라고 꼬집은 겁니다. 이상경 차관의 사퇴를 공개 요구했던 윤준병 의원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들의 부동산을 불리기 위한 아우성이라며 야당의 부동산 공세를 직격했습니다. 국민의힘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보유한 아파트 등 부동산 여섯 채가 대부분 실거주용이고 총액도 팔억 오천만 원 정도라고 해명하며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와 이재명 대통령의 고액 아파트로 화살을 돌렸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님 가지고 계신 장미, 장미 아파트 한 채와 제가 바꿀 용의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분당 아파트 한 채와 바꿀 용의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장 대표의 발언에 그렇게 바꾸고 싶다면 송언석 원내대표의 오십억 강남 아파트와 바꾸라고 맞받으며 야당을 향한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부동산 상습 투기에 대한 동문서답식 변명으로 물타기할 생각은 그만하시고 당장 부동산 특위 위원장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대통령실도 부동산 여섯 채가 실거주용이면 머리 따로 발 따로 사는 것이냐며 국민을 우습게 보는 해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MBN 뉴스 신영빈입니다.